아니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선물 받아서 너무 좋네요.
아, 왜, 왜 울어? 제가 왜, 왜, 왜 아, 어머니 울어요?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맞다. 저 오늘 낮에 저 고백 받았어요.
지랄하고
저 고백 받았어요.
자빠졌네.
고백을 받았는데 남자한테 고백 받았거든? 일단 남자한테 고백을 받았어. 나한테 막 사랑한다고 막. 근데 여러분들도 아는 사람이에요. 남자긴 한데 누구냐면 레바, 레바 아니야 미친 새끼들아. 레바 아니야 씨발. 통깡님? 슬프게도 통깡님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모님이 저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또 한 명의, 아, 뭐 나 정도 매력이라면 그럴듯해? 아무튼 제가 아모님한테 이제 고백을 받아가지고 되게 뇌동지가 왔어 그 당시에. 왜냐면 나는 이제 여자친구도 있잖아. 거기에 반응을 못했어. 막 박진님 사랑해 하니까 내가 예? 갑자기요? 예? 저, 저도 아모님 항상 응원해요, 사랑해요 라는 그 말에 반응을 안 해주고 그냥 응원한다고 해줬어. 근데 씨발 괜히 설렜다. 아모님이 나한테 왜 사랑했냐고 하냐면 아모님 영상에 내가 댓글을 달았는데 실수로 내 댓글을 지웠대! 내 댓글을 지워가지고 나보고 사랑해요 하면서 막 사죄하러 온 거였어. 사죄 의미였어. 야, 한번 들어볼까? 기다려봐. 아모님한테 직접 들어보자. 여보세요?
어, 네네.
아유, 아모님.
네.
오늘 아모님이 저한테 그 하신 말씀 있잖아요.
아, 네, 있죠.
저도 이제 그 뭐냐 그때 당시 당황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가 여자친구도 있고 제가 아모님의 그 마음을 제가 아, 받기가 조금 어려운 위치예요.
네. 아, 네. 아, 저도 알고 있잖아요. 저 박진님 여자친구 계신 거 저도 알죠. 그냥 제 마음을 솔직하게 말한 거라니까요.
아, 그래요?
그저 그냥 박진님을 사랑하니까 박진님, 박진님 사랑해요라고 딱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보냈죠.
아, 그래요? 음, 아, 아, 그런 거라면 뭐 그냥 표현하고 싶으셨던 거니까.
저 박진님 많이 사랑한대요.
아, 아, 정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아, 저도 아모님 항상 응원해요.
그쵸. 아, 전 사랑한다 그러고 이제 박진님은 응원한다 하시니까 여러분 일방적인 거예요. 저, 저 혼자만 하는 그런 사랑이라서 솔직히 저 지금 짝사랑 중입니다.
<laughs> 아, 한 사람의 감정을 이용만 하는 악랄한 박지.
그럼, 아이, 우리 박진님 얼마나 매력이 많으신데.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아모님도 매력이 참 많으셔요.
그래서 사실 저희 사적으로 예- 연락을 일도 안 하거든요.
<laughs> 맞아요. 아, 진짜 웃긴 게 방송 끝나면은 그냥 연락 아예 안 해요, 우리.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사적으로 진짜, 진짜 처음으로 박진님 사랑해요라고.
그러니까 저도 저, 저도 놀랐어요. 아, 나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보낼 사람이 아닌데? 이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뭔가 박지님은 이렇게 바쁜 존재신데 제가 막 이렇게 연락하면은 되게 막 구질구질해 보이지 않을까.
아, 아 그러셔서 못하셨구나.
그리고 이상하게 쳐다보신다 그래가지고 연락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 여자친구가요?
제 방송 본, 아, 예, 예.
아, 맞아요. 그 여자친구가 삐지잖아요? 그러면은 아모님이 그렇게 좋아?
이런, 그래서 더 막 연락 못 하겠고 뭐 그런 거죠.
이런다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 방방 봐요, 방방 봐. 좀.
맞아요. 방송은 방송으로 봅시다, 여러분. 솔직히 제가 아모님이나 통깡님이나 토션님 막 이렇게 좋아하고 막 그런 거 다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은 컨셉이에요. 물론 팬심은 있는데 막 제가 악랄 트수처럼 막 이렇게 맨날 붙어가지고
음.
아, 토션님 그 방송 끝나고 저희 집 오실 거죠? 같이 저녁 먹어요 막 이런 저녁 먹어요 이러는 거.
아, 저녁 먹어요는 좀 착한 거 아니었나? 나한테는 뭐 아버님 그때 그러셨으면 안 됐죠. 우리 집에서 뭐, 뭐 했어 뭐 이러면서 하지 않았나?
어, 제가 언제 그랬어요?
와, 이거는 박지님 채팅 기록을 좀.
제가 언제 그랬어요?
네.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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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모님한테는 그래도 정중하게 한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제가 족같이 군 거는 통깡님이 제일 피해가 많으셨고, 그 다음에 토션님이고.
아, 그럼 저는 좀 특별하군요.
어, 어, 그럼요. 그렇죠. 아모님 특별하죠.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로.
어, 왜요? 거짓말 아니에요. 제가 아모님 생일도 알고 있어요.
언젠데요?
그때였죠. 맞죠? 맞죠? 맞췄죠?
언제요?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마이크 이상한가?
네네.
잠깐만요. 아, 그게 언제냐면, 얼, 일, 아, 그때였어요. 맞아.
이거 언제요?
방금 말했잖아요.
아직 안 들렸어요. 뭐라고요?
에, 마이크가 이상한가? 아, 디코 서버가 이상한가 봐.
알지?
그러니까 언제냐면, 아, 지, 지, 어?
아, 언제냐면,
야, 디코 끊어졌다. 어, 디코 서버가 나갔어. 야, 제가 끄는 게 아니라 디코가 지금 서버가, 아니, 아버님! 아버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버님.
음, 일월 십육일.
제 생일 언젠지 아세요? 방금 나무위키 검색했죠?
아니요?
아니에요?
정말 실망이네요. 참고로 제 아이디에도 생일이 나온답니다. 정말 제 아이디만 봤어도 몇 월 며칠인지 나오는데,
아, 구월 오일이었다. 맞다. 기억났다. 구월 오일이었다. 기억났다. 방금 기억났다.
나.
야, 어떡하냐? 야, 어떡하냐? 야, 어떡하냐? 이거. 아버님!
아, 진짜 괜찮아. 왜냐면 저만 사랑하니까 괜찮아요.
아이, 아버님, 아니에요.
제 팬들은 사실 제 생일 잘 알거든요. 저도 이제 박지님 팬이라 생일 아는 건데.
아버님, 아, 그, 아,
아, 혹시 다른 뭐 통깡님 생일은 아시나요?
아, 아, 당연히 모르죠. 그걸 제가 왜, 왜 외우고 다녀요.
거, 거짓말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몰라요. 정말. 정말 몰라요.
그런 거죠?
아니, 그, 그분한테 관심 없어요, 저.
이거 클립 따가지고
제가 아버님 생일에 맞춰서 생일 선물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러게 며칠 전에 갑자기 제가 아버님 생일 기념해가지고 선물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 대체 언제 주시려고 선물을 만들고 계셨는지.
제가 아버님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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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씻고 기다릴게요.
지금 당장. 그럼 이따 봐요. 네, 이따 데려갈게요.
네.
네, 집 앞에서 봐요. <laughs> 야, 나무님 어디 사는지 몰라. <laughs> 웃긴 건 나무님 어디 사는지 몰라. <laughs> 아무님이 상처받았다고? 아무님,
네.
제가
엔조이 나무입니다. 왜요?
아, 아 아니에요! 제가 아무님 드리고 싶어서 이런 거 만들었어요.
선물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열심히 쓸게요.
어떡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님 장난치지 마요.
아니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선물 받아서 너무 좋네요.
아, 왜, 왜 울어? 제가 왜, 왜, 왜 아, 어머님 울어요?
안 울어요. <laughs>
아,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깜짝 놀랐네.
편집자님 여기가 그 유튜브 처음 시작 부분 그 하이라이트 그 부분이니까 잘 따주세요.
아, 진짜. 아, 유아각 재고 있었어. 이
저는 박지님이 하신 말씀 하나하나 다 기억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내가 오늘 사랑한다고 보낸 게 되게 실수였네. 아무튼.
아무님, 제, 제 화면 보고 계세요?
그럼요. <laughs> 아우야.
스미마셍 데시타.
아이, 괜찮은데. 아, 근데 지금 절 두 번 하신 건가요? 두 번 반절하셨는데.
아, 너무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나머지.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네, 오늘 방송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 많았어요. 저도 사랑해요.
네.
안녕.
좋아요.
아, 아, <laughs> 바뀌었어. 사랑해요에서 좋아요로 바뀌었어. 안 돼. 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되게 짧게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